<laughs> 응?
점심 왜 안 먹어?
아니 아침 너무 많이 먹어서 이것만 먹으려고.
네. 그래?
너 뭐 시켰지?
어, 면.
면? ăn gì?
Ăn gì vậy?
Bún mắm nêm. Bún mắm nêm.
Nè, của anh đâu? Của em đâu chị hả? 오.
나 안 먹어? 나 이거 먹는 거 몰라. 맘?
내가 먹을래? 나 간장이야.
간장?
비주얼 대박이지.
Đặc biệt luôn.
Đặc biệt hả?
예, hả? 나도 점심에 요즘 이거 많이 시켜 먹어.
Ủa hai đứa mày ăn chung hả?
아니?
Không, không, em không ăn.
Em không ăn hả?
Bữa trưa của Dân Chu nè, bữa trưa của Dân Chu.
뭔지 đang giảm cân.
Tại vì ăn sáng nhiều rồi. Không, không giảm cân.
<laughs> Chị có đang giảm cân không?
Có nhưng mà
Ê, chị Thùy nói là chị Thùy đi tập yoga á.
<laughs> Tập
buổi sáng
Phải không?
chưa hả?
chị có tập yoga.
Bắt.
Wow.
Buổi sáng tập yoga?
4 giờ rưỡi dậy tập yoga.
Trời ơi.
오.
Nhưng mà 4 giờ rưỡi hả?
4 giờ rưỡi dậy tập tới
Tập ở đây hay là ở bên ở nhà?
ở nhà.
Ừ.
Ngày xưa chị có tập gym, tập yoga nha.
Ừ, có.
Ừ hả?
Nhưng mà cách đây 10 năm rồi. Hồi xưa dáng chị hơi bị đẹp á em.
Chị vậy hả?
<laughs> 뭐야?
<laughs> Hồi xưa là hot girl, hot girl
뭐야?
Hot girl.
mà.
아.
Ê, em lấy ảnh ngày xưa chị Thùy cho coi nha.
Rồi cho xem nữa.
Có không?
<laughs> Có không?
Có không?
Hồi xưa chị hơi bị đẹp gái luôn.
미녀, 미녀.
그래서 결혼한 거지.
<laughs> 어.
그래서 아기도 있고.
Ôi là trời.
<laughs>
Ôi là trời. Đâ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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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ây.
나.
Lại.
Không nhận ra luôn.
오, 말랐어.
와, 대박이다.
Đây nữa, đây nữa.
Nè, nữa hả?
Quê. Cái
53 kg thôi.
53 kg hả?
Bây giờ 70 kg.
wow.
<laughs>
Thì nó sẽ khác biệt rất là nhiều.
Wow, sexy girl.
Wow! 언니 뭐야? Bây giờ chị muốn hot girl lại như vậy hả?
Em bằng tuổi chị sao mà đóng được cái gì?
Được không?
Không, chắc chắn là không được rồi.
못하겠다. <laughs> 못하겠어.
Nhưng mà chị sẽ cố gắng.
어.
Ồ, cố gắng.
Chị sẽ cố gắng đẹp đẹp lên từ từ.
Ừ.
Trời ơi, 4 giờ rồi yoga, 6 giờ đi làm.
Đúng rồi.
Chị mấy giờ ngủ?
Có khi 11 giờ, có khi 10 giờ.
Ừ.
일찍 자네? Nhưng mà bây giờ ăn ngon nha.
Ăn đi.
Không cần giảm cân.
<laughs> Không có giảm cân đâu. Sống mà để ăn mà.
Đúng rồi, phải ăn.
Ừ.
자막이요?
À.
네. 자막이 왜 끝도 없냐 <laughs> 진짜. 편집해도 해도 끝이 안 나.
혼내서 제대로 해야지.
그러니까 혼나자마자 편집 도와달라는 영상이 엄청 많네?
<laughs>
아, 야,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걸 그동안 안 했다는 거야? 뭐 해야 되는데?
잠시만.
야, 근데 나 집에서 우리 주말에 자막할 때는 캡컷으로 하잖아, 나.
음. 맞아.
근데 내 컴퓨터에 이거 프리미어 깔면 이렇게 똑같이 편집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근데 누나가 편할 수 있게끔 내가 접근으로 알려주잖아.
할 수 있어. 근데 캡컷보다 나 이게 더 편해.
이거 더 편하도 또 내야 돼.
응. 돈 얼마야?
<laughs>
찾아봐봐. 얼마야?
프리미엄
캡컷으로 할 수 있는데 약간 캡컷으로 하면 정확하게 못해.
음.
그래서 나도 프리미어로 하고 싶거든. 비싸겠지? 한 달에 22불? 괜찮은데? 근데 프리미어만 살 수 있어? 보통 다른 것도 같이 사야 되지 않아?
그러니까 계정 종류가 많아.
그치?
어.
해야지 뭐.
됐어.
너무 피곤해.
<laughs> 수고했어.
아! 잠깐만 한번 보자. 우리 그 일정표 있잖아. 어딨냐 우리 콘텐츠 일정표. 자, 봐봐. 우리 지금 많이 남았네.
음.
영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남았어.
네, 다섯, 여섯.
그래서 오늘도 하나 찍고 편집하고. 너 한 번 혼나더니 갑자기 잘하네? 진짜 한 번 봐봐. 혼난 날 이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아이디어가 6개가 나왔어.
멋게 누나도 같이 했잖아.
같이 했지. 그래도 아, 이렇게 할 수 있으면서 왜 안 했던 거야 그동안. 자, 그리고 요것도 너가 아이디어 낸 거고, 요것도 너가 아이디어 냈고, 요것도 아이디어 냈고, 요것도 아이디어 냈고. 아이디어가 갑자기 폭발하네?
음.
이렇게 하자고. 오늘 내일이 조금 바쁘지?
어, 우리 할 게 많아.
이 영상도 오늘 바로 편집해야 되고, 그리고 요것도 주말에 초안 끝내야 되니까 요것도 편집해야 되고, 그리고 월요일에 올릴 것도 편집해야 돼.
음. 그치.
그 주말, 오늘이랑 주말 동안 영상 3개 편집해야 돼.
음. 음.
<laughs> 할 수 있죠?
할 수 있지.
그리고 그거 편집되는 대로 그냥 나한테 보내. 내가 주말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음.
오케이?
음.
벌써 11월 마무리 됐어.
그니까.
이제 또 12월이야.
시간 존나 빨라. <laughs>
<laughs> 그러니까 시간 너무 빨라.
아.
이렇게 눈 깜빡하면 2025년 끝이다.
또 깜빡하면 우리 결혼할 거야.
아니 자꾸 이상한 소리해. 자꾸 이상한 소리해. 짜증나게. 야, 이거 근데 조심해야 돼. 구독자분들이 진짠 줄 알아.
아, 진짜?
진짠 줄 알아.
진짜인데?
아, 진짜 짜증나.
신나이.
Về gì nữa?
와, 이거 <laughs> 이거 아니 우리 이거 매출표거든?
뭐.
음.
근데 최신 것까지 업데이트가 안 된 거야, 아침에 봤을 때.
음.
그래가지고 아, 이따가 신디 언니 오면은 내가 빨리빨리 업데이트 해야겠다 라고 말할라 했는데 지금 보니까 업데이트 됐어.
진짜.
방금 업데이트 했어, đúng không?
오.
아니야.
Sáng nay không có cái này nhưng mà em chị mới ghi vô cái này đúng không?
나 뽀뽀 했잖아. 나 아직 뽀뽀 했잖아. 지금 해야죠. 아, 진짜. 나 아직 뽀뽀이니까.
이거 어제 매출이잖아. 그럼 어제 끝냈어야지. Cái này doanh thu của hôm qua thì hôm qua 해야지.
<laughs> 어제 우리 뭐 했어?
촬영 나갔지.
우리 뭐 했어?
촬영했어.
회사 없었지?
응.
회사에서 없었어, 우리
음.
응.
어제. 그러니까.
갑자기 내가 혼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왜?
<laughs> 갑자기 내가 혼나고.
맞지?
내 말은 아니 원래는 매출표가 맨날 맨날 업데이트가 안 됐었어.
어.
그래서 내가 가끔 신디 언니한테 이제
음.
아.
맨날 맨날 업데이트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
음?
음.
잘하네!
왜?
잘하네! 자, 예약표를 봅시다.
왜?
외부 với lại 회사 촬영 나올
저기 저기.
오늘 무이네 투어 나갔고
응.
어,
내일도 있어. 내일.
내일 뭉따오 그리고 일요일에 공항 픽업.
음,
이거 다 준비됐죠?
응.
이거 나 아침에 안왕한테 그거 줬어. 이름표 줬어.
프린트 해줘. 프린트.
했어. 요거 자 9시랑 2시 반이에요.
역시.
응?
주말에 꼭 전화 받아요.
응?
그리고 월요일에 또 예약이 있어요.
<laughs> 어.
월요일에 <laughs> 우리 아빠
아,
<laughs> 어.
예약했어.
아, 진짜?
외부자랑 리무진.
<laughs> 리무진 아빠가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오,
아빠 리무진도 좋아.
다 이거 잘 해주세요. 우리 아빠예요.
<laughs>
알았어요.
잘해주세요.
전화 받아야지. <laughs>
전화 받아야지.
Thứ hai mà thứ hai của anh Duy.
아, 어이.
이거 리무진 예약된 거 사진 보내주세요. 차 사진.
응, 있어 있어.
있어?
응.
뭐야?
사진은
뭐야? 왜 바로바로 있어?
어, 역시.
와, 대박이다.
혼내서
근데 우리가 외부 렌트사에서 빌리는 차는 차 상태나 이런 거 확인하시라고 사진을 미리 보내드려.
먼저 확인이지. 응, 응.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맨날 신디 언니한테 재촉해. 빨리 사진 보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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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사진 보내줘. 이렇게 하면 그때 겨우 보내주는데 오늘은 이렇게 바로 있네.
어. 음.
왜?
그냥 그냥.
그냥.
나한테 혼나고 바뀐 거지 언니.
<laughs>
그치? 혼나고 정신 차린 거지?
<laughs> 우리 다 잘했어.
다 잘했어.
음,
어.
오, 잘하고 있네.
우리 잘했지.
다 잘했지.
음, 예, 예.
핀 một 핀 아니야 핀 뭐 잘못했어?
<laughs> 아,
나도. 어?
핀 뭐 잘못했어?
빈 잘못 안 했어. 저번에 혼나고 갑자기 일 많이 해.
<laughs> 갑자기.
갑자기 많이 하고 있어. 갑자기.
<laughs> 진짜.
그리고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코이투어 앞으로 우리가 할 일이 점점 많아지잖아?
음.
음,
그럼 내 생각에는 직원도 더 필요해. 이런 거 다 할 수 있는 직원.
어 맞아.
맞아.
근데 우리가 원래 그 신입 공고를 항상 글을 올려놔.
음,
근데 지원하는 사람이 많이 없거든?
음.
그래서 내 생각에 우리가 직접 찾아가는 방법이 있나. 뭐 대학교
음.
약간, 아, 어, 어, 어.
같은 거 관광 관련 학과 있으면 우리가 뭐 방문해서 캐스팅 간다거나.
나 옛날에 학교 다닐 때 그런 거 있어.
응. 그치?
약간 회사들 와서
Đi rồi đúng không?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그치.
직접 먼저 해보고 đi tới
그치? Chị biết cái này đó.
Trường đại học đúng không?
trường đại học xong mình khoa du lịch đó xong bắt đầu mình
Xong rồi khoa du lịch cái gì? Ờ hiểu rồi, hiểu rồi. Hồi xưa mình như mình cũng đi một lần nhưng mà tìm ai á ta?
gì hả?
그러니까 대학교에 그런 행사들 있잖아.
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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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ờ.
회사들이 직접 와가지고 면접 보고 그런 거.
Ờ, ờ.
그런 거 우리도 할 수 있지 않을까?
Để tìm hiểu thử đi. Chị tìm hiểu thử đi.
Ờ tìm hiểu thử đi.
Ừ,
Tại vì cái trường nào phải là chuyên khoa du lịch.
đúng rồi.
Hoa sen được không?
Hoa sinh cũng có, trường em cũng có mà.
Ờ hoa sen, hoa sen.
화생이라지?
Hoa sinh 대학교.
Là phải có người quen. Hoa sen TH rồi, Bucha TH rồi à.
아 진짜?
Ồ, cho Bucha TH rồi à.
<laughs> 그거 중요한 거야? <laughs>
Đúng
<laughs>
보자.
không? Hoa sen là mất tiền.
Mà cái đó đâu quan trọng đâu.
Nhưng mà vấn đề là học sinh sẽ đẹp đẹp một tí xíu. Hoa sen là đẹp, hoa sen là đẹp nhiều
À,
아 진짜?
nha. Ờ, hoa sen
à,
뭐 항 나왔던 대학교한테 물어봐도 되고
nhiều.
ừ,
너 대학교도 있어?
Ồ.
그 학과?
있어, 있어.
그런 식으로 우리 직원들 나온 대학교 다 물어봐 달라고 하면 되지.
음, 음.
Ê nhưng mà mấy trường đại học khác là có vô được không?
Thì mình phải gửi mail cho người ta, mình xin giấy mời.
Ờ đúng rồi, phải có mail mà bình thường vô không được đâu.
Đúng rồi.
그냥 들어가자는 게 아니라 <laughs>
Ừ,
Ờ.
정식으로 이제 메일도 보내고 그런 행사에 참석할 수 있는지 그런 식으로 우리가 좀 직접 찾아다녀야 될 것 같아.
그치. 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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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Đi chị ngủ mê cho hoa sen cho.
Phỏng vấn nhiều thêm. Ừ. 우리 잘했잖아.
잘했어.
그래서 빙수 사주세요.
<laughs> Cái gì?
빙수 사달라고?
<laughs>
<laughs> 그래, 빙수 먹고 싶어?
아, 좀 봐.
사줄게.
진짜?
빙수 먹고 싶어? 내가 사줄게. 잘 하고 있으니까.
ăn 빙수 không?
Ờ, ra bên sau đi.
<laughs> 오케이.
빙수 안 먹는 지 오래됐어.
나도 오래되긴 했다. 그래, 사줄게.
그래.
잠깐, 나 지갑 좀 확인해볼게.
Ủa?
없으면 오빠 사줄게.
Ủa sao phải thổi một cái vậy? <laughs> Ủa nhớ sao phải thổi vậy?
어디 보자. 있어, 있어.
Chị thời gian chung không?
Nguyên xô không? Đi.
Mình sao không?
Đi.
<laughs> Một.
찌띠 항상 따라와.
빨리 같이 가.
없는 아, 우리 항은 일이 있어가지고 오프했어요.
잠깐 잠깐 잠깐.
Ừ.
원래 미리 오프한다고 얘기했어.
Ừ.
지뚜이 계속 따라오네?
가자.
가자. 그래, 가자.
아, 자.
우리 누나, 우리 아줌마들.
얘가 빙수 먹고 싶대.
<laughs>
응, 나한테 빙수 사달래.
맞아.
양아치야. <laughs> 갑자기 빙수 먹고 싶다고.
카운트 20만 동이에요.
오.
오, 할인 많이 해주네.
이따가 10만 원 줄게요. 지금 10만 원 자리 없어요.
양아치야? 잔돈 안 줘. 이따가 줄 거지?
네.
가자. Ồ, em nghe nói tuần trước chị mới bị anh con la đúng không? <laughs> 대표님한테 혼났어.
뭐? 왜 혼난 거야? 나 그거 몰라.
그래?
왜 혼났어?
Sao vậy? Sao bị la vậy?
Nhiều lắm, không nói được.
Nhiều gì lắm hả?
Kiểu như là kêu chị là tập trung làm việc.
응.
정신 차려.
Trời ủa nhưng mà trời sao
지 정신 차려라, 마.
Ừ.
rồi mà?
Ý là anh coi nó là muốn chị là cố gắng hơn nữa.
Ừ.
아, 그냥 cố gắng hơn nữa.
Thì có nghĩa là chị đang cố gắng nhưng mà trong mắt anh coi vẫn chưa thấy chị cố gắng thôi, cho nên là vẫn
Phải không?
Nhưng mà anh coi nói gì thì tao cũng buồn, nhưng mà không sao, tao nghĩ là tao như vậy, nói như vậy thì
cố gắng thôi. Cố gắng thêm.
Cố gắng hơn.
tao sẽ có động lực, tao cố gắng hơn, chứ tao không nghĩ như kiểu như trẻ trâu là nó tại sao
어.
Đúng rồi.
tao tao cố gắng mà ảnh lại nói như vậy, tao sẽ bực bội
Đúng rồi.
아.
đúng không?
받아들여.
어.
Nếu mà người bình thường sẽ bực bội, nhưng mà tao tao sẽ suy nghĩ lại là tao nói ok, nói như vậy thì mình sẽ làm điều gì đó tốt hơn nữa.
Ừ. Ừ. Ừ.
Có nghĩa là bây giờ là chị đã làm chăm chỉ, làm nhiều, đúng không?
Ừ, ấy là
Làm ban đêm về cũng làm luôn nha.
Biết mà biết.
오.
Buổi tối làm tới 8-9 giờ luôn.
오.
Ừ, chắc là kiểu muốn chị là kiểu học thêm mình lên chức rồi nọ.
Ừ. Anh coi nói gì anh coi muốn tốt như vậy thôi.
không, nhưng mà anh thì phải nói đi thì cũng phải nói lại là như vậy.
Ừ.
다 혼났네.
<laughs>
<laughs> 우리 코이토 팀도 혼나고 언니도 혼나고.
Trời.
<laughs> 티 언니 엄청 멀리 살잖아. 그래서 퇴근하면 집 도착하면 땀요, 땀요, 땀요.
Ừ.
8 giờ.
8 giờ hả?
Ừ.
땀요. 근데 집 도착하면은 그때도 일해.
Ấy là từ đây chị chạy về Củ Chi á 8 giờ,
Ừ.
응, 땀이요.
Ừ.
tới nhà về nhà 8 giờ, 8 rưỡi xong xuôi hết rồi mới mới mở máy lên làm là khoảng 15 20.
Mở máy lên làm.
매일매일
Ừ.
Ồ, rồi cố gắng.
매일매일. 그러니까.
Không sao,
수고했어.
응,
Ừ.
괜찮아.
Ừ.
수고했어.
Cho nên là phải ăn bingsu thôi à?
수고했어.
그래서 빙수 먹자.
괜찮아.
빙수 맛있게 먹자.
네, 빙수 주세요.
네.
주세요.
<laughs> 고마워요, 네.
Ừ.
와,
야, 진짜 맛있겠다.
역시.
고마워요.
맛있겠다.
네.
맛있어. Quân.
안녕.
Ăn bingsu.
기사님.
Ủa anh ăn bingsu một lần nào chưa? Ăn ở đâu?
응.
Không phải ở đây. Ở đây luôn.
Ở đây luôn. <laughs>
Ăn ở đâu phải ở đây.
À, hôm trước ăn với mình rồi. Hôm trước hôm nào á ta ăn với
Vậy hả?
아, 그랬나?
Hương.
아, 맛있게 드세요.
내가 사는 거잖아.
<laughs> 네.
<laughs> 맛있게 드세요. Xin mời.
Sao?
와.
Chừng rớt, coi chừng rớt.
오랜만에 먹어봐.
맞아. Ăn đi anh, ăn đi anh.
안왕 우리랑 일한 지 얼마나 됐지?
Được một năm chưa ta?
Chưa một năm.
Chưa.
Mấy tháng gì?
5 tháng rồi hả? 5-6 tháng rồi, cỡ đó.
6 tháng, nửa năm, nửa năm.
Nửa năm rồi. Ừ.
뭔가 오래 계신 것 같은 느낌인데 6개월밖에 안 됐구나.
Ừ. 자, 마무리할까?
마무리하자. 맛있게 먹고 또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laughs> 네.